아, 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요거 피에이 천 중국에 이제 입고가 되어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 피에이 천 같은 경우는 작년 이십 년 시월 달인가 저한테 이제 구매하셨던 분이신데, 어, 이제 오늘 이제, 어, 저한테 놓고 가셨습니다. 자, 요 악기 지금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찍어 드리는데 상태는 정말 깨끗하고 새 거라고 할 정도로, 예, 상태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상태에 대해서 더 이상 뭐 논해 드릴 건 없고 없을 것 같고, 지금 요거 이제 리듬과 음색 저희가 또 저희 스타일대로 다시금 포맷하고 다시 넣어놨으니까 요거 한번 들려봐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마이크도 다 되고, 그 다음에 카오스 기능, 그 다음에 리듬과 음색, 요쪽에 리듬, 요쪽에 음색, 이렇게 찾아 쓰시기 편한 정말 프리미엄급의 피에이 천 아주 고급 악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자, 한번 소리 한번 들려봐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리듬은 이쪽 부분에서 아까 서두에도 설명드렸다시피 디스코, 트로트, 슬로우, 슬로우 락, 민요, 왈츠 원터치로 이렇게 쓰실 수가 있고, 우측에 이제, 어, 뭐 팩토리 자체 음색, 아니시면은 자체 음색이 싫다 그러면은 이제 유저 해놓고 유저 음색, 자, 이런 식으로 쓰실 수가 있기 때문에 되게 간단하게 쓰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되게 편하게 그냥 뭐 전원 켜서 이제 뭐 디스코 하고 싶으면 요거 이제 바로 디스코도 바로 전원 켜자마자 나오고, 트로트 하고 싶다 요렇게만 눌러주시면 바로바로 되는 거고, 자, 요렇게 트로트 하면서부터 디스코 다시 돌리고 싶다 눌러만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눌러만 주시면 되시기 때문에 너무 편하게 쓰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제가 요걸 가지고 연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디스코 리듬입니다.
자, 요 상태에서 트로트. 자, 음색은 여기서 터치로도, 자, 터치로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다시 디스코. 자, 카스는.
자, 제가 중간에 이렇게 카오스 기능이라고 해서 이렇게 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 초보자분들이 이렇게 중간중간에 애드립이 안 될 때 이런 식으로 그 애드립 넣는 공간에 이렇게 카오스 기능을 해주게 되면은 이제 그 공간이 비지 않고 조금 더 꽉 찬 연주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들 쓰시는 거고요. 자, 지금 요 악기 같은 경우는 이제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상태가 이제 새거 대비 거의 구십구 퍼센트에 가깝기 때문에 새거 생각하셨던 분들 요 피에이 천 정말 오랜만에 들어와서 굉장히 좋은 기회니까 요거 생각해 보시고 연락 주시면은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피에이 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액정이 삼 단계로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럼으로써 내가 이제 바닥에 놓고 연주를 하시더라도 조금 더 쉽게 연주도 가능하시다라는 거죠. 내리실 때는 한 번 더 올린 상태에서 쭉 밀어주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자, 피에이 천에 대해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요거 외에 또 기능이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어, 내가 노래하는 것도 저장할 수 있고, 뭐 그, 그걸 가지고 엠피쓰리로 만들어서 유에스비에 담아 놓게 되면은 차량에서도 들을 수 있고, <clears throat> 워낙에 이제 다양한 기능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요 악기, 어, 중고로 교환하실 때 이제 요 악기를 구매하신 후에 다른 악기로 업그레이드 하거나 다른 악기로 교환하실 때에도 요 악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프리미엄급 악기라 정말 거래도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악기이기 때문에, 어, 새거 생각하셨던 분들 정말 좋은 기회니까 연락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